주민생활정치연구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윤양극화 타계로 새로운 중산층 시대 열겠다, 과연 진심일까? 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정치인의 목적은 다양한 사회적, 경제적 상황과 문제를 고려하여 국가 또는 지역의 발전과 민생을 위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민 여러분 어떻습니까? 과연 구의원, 시의원, 국회의원, 구청장, 시장, 대통령들이 위와 같은 정치인의 목적을 제대로 실천하고 있다고 보십니까? 오늘은 공천거래 수사팀, 당사 사무실 압수수색 정치 브로커 명태균 구속, 김건희 여사 연루 의혹의 파장은? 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정치 브로커 명태균 씨 구속 공천거래 의혹을 수사하는 창원지검이 이십칠 일 서울 여의도에 있는 국민의힘 당사와 국회의원회관에 있는 국민의힘 사무실 등을 압수수색했다. 검찰은 명 씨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일일 치러진 전국 동시 지방선거와 국회의원 보궐선거를 앞두고 김건희 여사 등과의 친분을 이용해 국민의힘 공천을 받도록 도와주겠다며 예비후보 등으로부터 금품을 수수한 혐의와 관련해 압수수색에 나선 것으로 알려졌다. 이십이 대 국회 들어 주요 정당 당사가 압수수색을 당한 건 처음이다. 창원지검 전담수사팀은 이날 정치자금법 위반 등 혐의로 법원에서 영장을 발부받아 국민의힘 당사와 의원회관 내에 있는 국민의힘 조직국 기획조정국 사무실 등을 압수수색했다. 국민의힘 조직국은 당적당원 명부 등을, 기획조정국은 당무기획과 선거, 계획 수립 등 업무를 담당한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일일엔 지방선거와 국회의원 선거구 일곱 곳 보궐선거가 치러졌다. 검찰은 이날 압수수색에서 이 선거와 관련해 국민의힘의 경남지사, 강원지사, 경북 포항시장 고령군수, 대구시의원 공천심사 자료와 국회의원 공천심사 자료 등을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다. 해당 선거구는 명 씨가 직간접으로 공천에 영향력을 행사했다는 의혹이 제기된 곳이다. 검찰은 또 명 씨에게 세비 등 구천여만 원을 건넨 혐의로 구속된 김영선 전 의원에 대한 당무감사 자료 등도 압수한 것으로 알려졌다. 검찰은 최근 국민의힘에 관련 자료 제출을 요청했으나 국민의힘이 거절하자 이날 압수수색에 나섰다고 한다. 국민의힘은 공천 관련 자료는 선거 후 폐기가 원칙이라 대부분 남아있지 않다는 입장이다. 다만 국민의힘 사무처는 이날 검찰의 압수영장 집행에 크게 반발하지 않고 협조했다. 변호사 출신인 국민의힘 김상욱 의원은 국민의힘 당사 앞에서 국민적 의혹이 있고 여당이니까 검찰이 봐준다는 소리를 들어선 안 되기 때문에 공정하고 합법적인 수사에 대해선 적극 협조하고 있다고 말했다. 한동훈 대표는 압수수색이 이뤄진 시각에 국회에서 열린 한 토론회에 참석 중이었다.
한 대표는 토론회 후 기자들과 만나 정치활동의 본질을 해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법에 따라 응하겠다는 국민의힘 관련 부서의 보고를 받았다고 했다. 한편 더불어민주당은 이십팔 일부터 내달 오 일까지 순차적으로 명태균 씨 의혹에 연루된 여권 인사들을 선거법정당법 위반 등 혐의로 고발한다는 방침이다. 다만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까지 고발 대상에 넣을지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다고 한다. 명태균 씨의 공천거래 의혹과 관련하여 검찰이 국민의힘 당사와 국회의원회관을 압수수색한 사건은 이천이십이 년 지방선거와 국회의원 보궐선거 당시 김건희 여사와의 친분을 이용해 공천을 알선하며 금품을 수수했다는 혐의와 관련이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여당의 내부 공천 과정과 공천거래 의혹이 직접적으로 드러난 만큼 정치권 전반에 중대한 파장을 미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김건희 여사와의 연루 의혹이 여당의 정치적 부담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으며 이를 둘러싼 공방은 야당의 강력한 공세와 여당의 방어 속에서 더욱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당과 정부는 국민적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의혹 해소, 인적 쇄신, 국정 기조 변화 등 과감한 조치가 필요할 것으로 보이며 이러한 대응이 향후 정치적 파장과 여론 형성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정치인들이 선거에서 당선되기 위해서는 생활정치 유튜브를 효과적으로 제작하여 지역 주민들에게 홍보함으로써 선거에 당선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겠지요. 아무리 지역 주민과 소통하고 지역의 어려움을 해소하는데 앞장서며 투명한 활동 보고를 통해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했다 하더라도 지역사회에 효과적으로 알리지 못하면 정치인으로서의 발전을 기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That say Black Trans Lives Matter.
중도표의 팔십 퍼센트가 유튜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정치인이 일 인 미디어인 유튜브를 활용하지 않는다면 정치를 포기한 것이나 다름없다는 말이 수도권을 중심으로 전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활용하여 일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으면 선거에서는 오십 퍼센트를 먹고 들어간다는 것이 시대적 현실입니다. 지역사회에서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을 원하시는 정치인이나 후보자님들이 있다면 공일공 이이사이 칠구공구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 지원센터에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